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오늘은 페리페라 신상 약과몰입 컬렉션 사용해서 같이 메이크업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이렇게 가을에 어울리는 지금 하면 딱 좋은 메이크업이고요. 오늘은 메이크업하면서 미니 Q&A도 같이 해봤거든요. 이것저것 수다 많이 떠는 영상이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Go go! 오늘은 스킨케어부터 같이 할 건데요. 먼저 이 넘버즈인 1번 패드로 피부결 정돈부터 해주겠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최근에 너무 제품 위주, 메이크업 위주로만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랜만에 영상에서 제 얘기도 해봐야겠다 하다가 마침 제가 get ready 영상에서 미니 Q&A 한 지 거의 딱 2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인스타에 무무를 올려서 질문을 받았어요. 질문 받은 것들을 메이크업 하면서 한번 답변을 해볼게요. 먼저
인생템 딱 하나씩만 뽑아주세요. 기초, 색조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아, 진짜 어렵네요. <laughs> 원래 기초 인생템이라고 하면은 진짜 고민도 안 하고 바이오힐보 판테놀 시카 크림 미스트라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리뉴얼되면서 사용감이 많이 달라져가지고 일단 쓰고 있긴 하지만 인생템이라고까지 하긴 좀 그런 것 같고 기초 제품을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딱 하나만 꼽으라고 하니까 너무 어려워요. 차라리 패드, 크림 뭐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나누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앰플은 요새 이 비비드로우 제품 진짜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패드는 요 넘버즈인, 크림은 라타플랑 이렇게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색조는 진짜 더 어려운데 색조는 진짜 매년 정말 많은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또 저는 한 제품만 계속 쓰는 게 아니라 워낙 다양한 제품들을 쓰다 보니까 뭔가 인생템 하나를 뽑기보다는 최근에 진짜 잘 쓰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요새 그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4호 핑크 페어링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 영상에서 사용했던 팔레트거든요. 그리고 립도 요새 촉촉 립 예쁜 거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만 <laughs> 뽑을 수가 없고 아, 블러셔는 뽑을 수 있어요. 블러셔는 그 바인누드, 롬앤 바인누드 가장 좋아합니다. 기초 색조 하나씩 뽑기는 굉장히 어렵다. <laughs> 시원하게 답변을 드리지 못했는데 어떻게 좀 그래도 대답이 되었을까요? <laughs> 자, 이렇게 스킨케어 다 해줬고 지금 시간이 거의 밤 9시가 다 되어가고 있어서 선크림은 바를 필요가 없습니다. 같이 준비하는 영상이긴 한데 전 이거 찍고 집에 갈 거예요. <laughs> 그래서 선크림 생략하고 바로 베이스 메이크업 해볼게요. 최애 컨실러 레뜨레 사용하겠습니다.
커버력 좋은 쿠션 추천해주세요 하시는 분도 계셨고 또 요즘 최애립이랑 쿠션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도 있었는데 저는 쿠션을 고를 때 커버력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쿠션들은 어느 정도 커버력이 다 있는 편인데요. 일단 붉은기가 잘 가려지는 쿠션 하면은 저는 이거 추천드려요. 에이지20스 노블 커버 세팅 쿠션.
이거 전에 제가 리프팅 시술 받아가지고 여기 얼굴 다 빨개졌을 때 그 붉은 자국이 싹 가려질 정도로 진짜 붉은기 커버가 정말 잘 되는 쿠션이고요. 그리고 좀 붉은기랑 잡티까지 좀 전반적으로 커버 잘 되는 거는 라네즈 네오 쿠션 잘 쓰고 있어요. 요거는 베이커리 에디션으로 나온 제품인데 원래 민트색인 거 아시죠? 커버력 좋은 쿠션은 저는 이렇게 먼저 생각이 났고요. 오늘은 요 네오 쿠션 사용할게요. 원래는 17C 색상을 사용하는데 오늘은 좀 가을 색조를 사용할 거라서 21N 컬러 사용해줄게요.
요즘 최애 립이랑 쿠션 알려주세요.
이 질문에 답변을 드리자면 이 라네즈 네오 쿠션, 이 리뉴얼 버전이랑 그리고 요거 태그 벨벳 커버 쿠션, 다이소에서 산 쿠션 있잖아요. 요거 요즘에 진짜 좋아해요. 저도 이거 살 때까지만 해도 제가 요즘 최애 쿠션이라고 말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다이소 메이크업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피부 표현이 필터 씌운 것처럼 완전 매끈하게 되거든요. 저한테는 지속력도 좋아서 요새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원래 여기 눈썹 문신에서 붉은 잔흔이 있잖아요. 이거를 컨실러로 따로 가려줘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쿠션만으로도 잘 커버가 되는 편이에요. 메이크업포에버 프레스드 파우더 사용할게요.
그리고 요새 최애 립.
립도 진짜 <laughs> 여러분 제가 립 바를 때 하나만 안 바르고 맨날 섞어 바르는 거 아시죠? 저는 진짜 예쁜 립 조합을 찾는 게 취미일 정도로 립 조합에 정말 진심인데 신상 립 나오면은 이제 기존에 있던 거랑 같이 막 발라보면서 어떤 게 예쁜가 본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고서 진짜 마음에 드는 정말 예쁜 조합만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거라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립들은 전부 다 제가 요새 좋아하는 립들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그래도 단일 제품으로 딱 하나만 뽑자면 역시 롬앤 커스터드 모브겠죠? 근데 사실 그거는 제형보다도 색깔이 진짜 마음에 드는 거라 제형만 따지자면은 요새 유행하는 melting lip들 있죠? 데이지크, 하트퍼센트, 뮤드 이런 거? 요새 그런 거 위주로 잘 쓰는 것 같아요. 오늘 이 페리페라 신상 팔레트 사용하는 김에 브로우 제품도 오랜만에 페리페라 이거 가져왔어요. 이거 한때 저의 진짜 최애 브로우 펜슬이었는데 그 사이에 최애 브로우들이 여러 번 바뀌었어서 되게 오랜만에 써보는 것 같네요. 그리고 또 질문이
언니 혈액형 뭐예요?
혈액형 질문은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아요. 저는 B형입니다. 저희 가족은 아빠 빼고 다 B형이고 아빠만 O형이거든요. 근데 저 궁금한 게 O형은 모기를 더 잘 물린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실제로 저희 집에서 아빠가 모기를 제일 많이 물리거든요. 그게 진짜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사실인가요? 갑자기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역시 제가 예전에 정말 좋아했던 제품답게 진짜 한 올 한 올 자연스럽게 잘 그려져요. 그리고 브로우 카라는 제가 요새 너무 에스쁘아만 쓰는 것 같아서 9월 올리브데이에 이거 사봤어요. 바닐라코 스머지 아웃 디테일 브로우 카라. 솔은 이렇게 얄쌍하게 생겼고요. 눈썹 색 빠르게 밝혀주고 다시 답변해볼게요. 오, 이거 완전 자연스럽게 잘 되는데요? 크게 뭉침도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뭔가 에스쁘아처럼 눈썹 결을 딱 고정해준다 이런 느낌은 좀 덜한데 색깔은 진짜 자연스럽게 잘 바꿔주는 것 같아요. 쉐딩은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쉐딩 1호 소프트 웜. 그리고 옷에 대한 질문도 주셨는데요.
지그재그나 에이블리에서 주로 사시는 곳 알려주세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저는 지그재그나 에이블리에서는 딱 어떤 쇼핑몰을 정해두고 쇼핑을 하진 않고요. 영상을 찍기 전에 딱 원하는 옷 느낌이 있으면은 제가 원하는 스타일을 검색을 해가지고 쇼핑몰 상관없이 딱 디자인만 보고 구매를 하는 편이고요. 최근에 지그재그에서 쇼핑한 거를 보면은 가네스라랑 언더비에서 구매를 했네요. 단일 쇼핑몰로만 따지면은 저는 슬로우핸드에서 옷을 제일 많이 샀는데 보니까 지금 슬로우핸드가 지그재그에서 스토어 랭킹 1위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그재그에서 안 사고 슬로우핸드 어플 따로 깔아서 어플에서 쇼핑을 하는 편입니다. 옷은 진짜 웬만하면 거의 슬로우핸드에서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지금 입고 있는 이 가디건도 슬로우핸드 제품인데 이 가디건 정보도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답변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좋아하는 옷색 있어요? 저는 화이트, 아이보리, 베이지, 블랙, 청자켓 좋아해요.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저는 일단 블랙 계열, 아예 어두운 색도 좋아하고요. 그리고 네이비색 입으면 얼굴이 되게 환해 보이더라고요. 네이비색도 잘 받는 편이고 근데 제가 영상에서 진짜 다양한 색의 옷을 입어봤을 때 확실히 저는 밝은 계열 옷 입었을 때 대체적으로 얼굴이 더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찍을 때는 좀 밝은 색깔 옷 위주로 많이 입게 되는 것 같고 특히 흰 옷이나 하늘색 옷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죠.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라이크 팔레트 3호 허니 브라운. 이렇게 완전 가을가을한 분위기의 팔레트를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팔레트 하나에 뭐 섀도우, 치크, 하이라이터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이번 약과몰입 시리즈에 이렇게 치크도 따로 나와가지고 오늘은 여기 이 컬러들을 눈화장할 때 쓸 거예요. 이 컬러는 매트 펄이라서 펄이 콕콕 박혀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말고 이거를 베이스로 깔아줄 거예요. 요즘 관심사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요새 스우파2에 아주 미쳐있습니다. 제가 스우파1은 그냥 클립으로만 봤었거든요. 이 컬러로 애교살 한번 밝혀볼게요. 스맨파는 아예 안 봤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완전 여덕이어가지고 <laughs> 아이돌도 여자 아이돌만 좋아하고 푸주도 여자 것만 봤어요. 이번 스우파2도 처음에 유튜브 쇼츠로 그 스모크 안무가 계속 떠가지고 그냥 클립으로 몇 번 보다가 요거랑 요거 섞어볼게요. 지금까지 방송 나온 거 다 봤는데 아니 저는 진짜 스우파 볼 때마다 울거든요? 여러분 혹시 안 우시나요? <laughs> 댄서분들 춤추는 걸 보고 있으면 진짜 너무 멋있고 좀 중간중간 울컥울컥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소르르 울고. <laughs> 며칠 전에는 그 메가크루 미션 보여주면서 좀 비하인드 같은 게 나왔잖아요. 근데 저 이제 마네킹 연습 장면 같은 거 딱 나오고 아니 메가크루 미션을 분명 유튜브에서 먼저 봤단 말이에요. 이제 연습 과정을 보고서 딱 무대를 다시 보니까 막 눈물이 나는 거야. <laughs> 마지막에 딱 끝날 때 그 펑키와이님이 중간에서 탁 하고 멋있게 이제 끝나거든요. 근데 저 그때 진짜 오열.
<laughs> 오열했어요. 근데 제 남자친구는 제가 스우파 보고 우는 걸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혹시 저만 그런가 하고 한번 여쭤봤습니다. 요거랑 요거 섞어줄게요. 저는 딱 어떤 한 팀을 응원한다기보다는 진짜 다 너무 좋거든요. <laughs> 처음에는 잼리퍼블릭 제일 좋아했는데 보면 볼수록 이제 크루별로 매력도 너무 다르고 유튜브 보면은 비하인드 영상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또 그런 비하인드 보니까 또 울플러 언니들이 그렇게 신경이 쓰이는 거야. 너무 재밌어. 요거 두 개 섞어서 오늘은 언더도 살짝 칠해줄게요. 울플러라는 크루가 그 장르가 힙합 쪽이라서 춤만 보면 되게 센 느낌이잖아요. 근데 비하인드 보니까 그냥 너무 귀여워. 특히 예니초님. 그리고 울플러의 그 실패한 박사님 머리 하고 계시는 해치웩님 있잖아요. 유튜브 보면은 그 크루별로 스우파2 1화 보면서 리액션하는 그런 영상이 있어요. 그거 보고 해치웩님에 대한 호감도가 막 올라가가지고 그 후로 방송에서 울플러가 화면에 잡힐 때마다 해치웩님을 찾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양을 살짝 덜어내주고 눈 끝쪽 위주로 음영을 더 넣어줄게요. 저는 그 일본 팀 츠바킬도 너무 좋았고 정말 한 크루도 빠짐없이 다 정이 가서 탈락 제도가 없고 그냥 끝까지 같이 갔으면 좋겠다 <laughs> 이러면서 보고 있어요. 진짜 메가크루 미션도 다 너무 멋있었고 뭐 원밀리언은 말해 뭐해고 저는 딥앤딥도 되게 좋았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저의 요새 최대 관심사는 스우파2입니다. <laughs> 혹시 아직 안 보셨다면 진짜 꼭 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이 컬러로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제가 전에 로주랑 같이 영상 찍었을 때 ESTJ라고 했었잖아요. 그게 유료 검사를 했는데 처음으로 T가 나온 거였거든요. 저는 항상 F였고 또 더 어릴 때는 F 비율이 꽤 높았어서 T 나온 게 진짜 충격이었는데 근데 그때 유료 검사에서 T 나왔을 때도 뭔가 이렇게 결과 분석 이런 걸 보면은 설명 자체는 뭔가 F에 가까운 것 같은데 딱 결과 자체는 T로 나온 거예요. 근데 어쨌든 뭐 결과가 T로 나왔으니까 아, 난 T인가 보다. 그냥 T로 살아야겠다 하고 약간 나는 T다 이렇게 세뇌를 하면서 잠깐 살아봤는데 <laughs> T로 사는 거 좀 나름 편하더라고요. 원래 같았으면 좀 상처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말을 들어도 그냥 아 그래? 약간 이렇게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T로 사는 게 어쩌면 내 정신건강에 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요새 눈물이 진짜 많아져가지고 뻑하면 울거든요. 내 상황이 슬퍼서 운다기보다는 그냥 영상 보다가 막 울어요. <laughs> 남자친구도 저 T 아닌 것 같다고 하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아, 이 정도면은 지금 F100이 아닌가 <laughs> 싶어가지고 얼마 전에 MBTI 검사를 다시 해봤거든요. 근데 F51, T49가 나왔어요. 원래도 T랑 F 비율이 크게 차이가 안 나긴 하는데 잠시나마 T로 살아보니까 저는 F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ESFJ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라이터 요거를 애교살에 발라볼게요. 그리고 남자친구에 관한 질문도 있었어요.
남자친구랑 첫 만남썰 궁금해요. 사귄 지 얼마나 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이렇게 남자친구에 대해서 영상에서 엄청 자세히 말을 한 적은 없지만 브이로그에 목소리 정도 나오고 또 가끔 인스타 스토리에 태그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남자친구가 있는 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저는 남자친구를 대학교 때 연합 동아리에서 만났고요. 뭔가 자세히 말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좀 간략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면 2018년에 저는 대학교 2학년이었고 제 남자친구는 1학년 신입생이었는데 제가 또 그때 후배들이랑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밥을 진짜 많이 사줬거든요. 남자친구가 저보다 학년은 하나 아래인데 동갑이에요. 남자친구한테도 이제 밥을 사주다가 <laughs> 그렇게 사귀게 됐고 그때부터 만났으니까 이제 5년 반이 넘었죠? 애교살 중앙에 이거 발라줄게요. 남자친구랑 롱런 비법 궁금해요 라는 질문도 있었어요. 비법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그냥 둘이 너무 잘 맞고 5년 넘게 만나면서 싸운 적이 한 손에 꼽을 정도로 싸울 일이나 뭐 미안한 일을 서로 만들지 않기 때문에 항상 사이좋게 너무 잘 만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손가락에 묻혀서. 그리고 남자친구가 성격이 진짜 무던하고 유해요. 저도 막 친구들이 평화주의자라고 할 정도로 진짜 싸우는 거를 싫어하고 싸울 일 자체를 안 만드는 편인데 그래도 남자친구에 비해서는 제가 감정 기복이 있는 편이거든요. 가끔 제가 막 짜증내거나 해도 남자친구가 온화하게 다 받아주니까 진짜 더 싸울 일이 없어요. 자, 이렇게 팔레트는 다 사용을 해줬고요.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오늘은 브라운 써볼게요. 또 동갑이다 보니까 진짜 친구처럼 재밌게 만나고 있고 같이 있을 때 제일 재밌고 그러니까 큰 탈 없이 꾸준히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답이 되었을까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눈화장 다 했고 이제 립 발라볼게요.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18호 여기 누엄 20호 닭맛돌이. 약과몰입 신상 컬러라서 여기 뚜껑 보면은 약과 문양이 있습니다. 이거 둘 다 제가 평소에는 진짜 안 쓸 것 같은 색들인데 오늘 이 아이 메이크업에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발라볼게요. 18호 여기 누엄 먼저. 구독자 애칭은 안 정하시나요? 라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구독자 애칭을 정하는 게 좋을 것 같나요? 구독자 애칭이 있으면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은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다. 그런 이유로 구독자 애칭을 안 만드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그런 것보다 저 자체가 그 애칭에 대한 약간 거부감이라고 하면 좀 센데? 좀 약간 오그라들어하는 그런 게 있어요. 저는 남자친구랑도 애칭이 없거든요. 남자친구가 나이가 더 많았으면 그냥 오빠라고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저희는 동갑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애칭 아니면 이름을 불러야 되는데 저는 애칭도 너무 오그라들고 심지어 남자친구가 제 이름을 현지야 이렇게 부르면 소름이 돋아요. 서로 이름도 안 부릅니다. 혹시 저 같은 분 계신가요?
20호 당 맛돌이 입술 중앙에 발라줄게요. 그냥 평소에 너라고 해요. 이렇게 친구들이랑 있을 때 이제 남자친구 얘기가 나오면은 그때는 이제 남자친구 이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데 뭔가 이렇게 막 누구야 이렇게 부르는 게 저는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 <laughs> 저희 엄마 아빠가 서로를 부르는 애칭이 없거든요. 아빠는 엄마 이름을 부르는데 엄마는 아빠를 안 불러요. <laughs> 제가 그거를 보고 자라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구독자 애칭도 정할 생각이 없었는데 근데 또 이제 주변에 구독자 애칭을 정해서 뭐 우리 누구들, 누구님들 이렇게 부르는 걸 보면은 또 그것도 좋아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독자 애칭 질문 받고 이거는 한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여쭤보고 싶었어요. 구독자 애칭이 있었으면 좋겠는지 아니면 뭐 굳이 없어도 될지 <laughs> 이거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20호랑 이렇게 기획으로 같이 들어있던 페리페라 잉크무드 꿀 글로스 미니 요거 이 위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혹시 꿀 냄새가 나려나 했는데 꿀 냄새는 안 나네요. 예쁘다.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자체도 광택이 나는 편인데 이렇게 글로스까지 발라주니까 진짜 촉촉광 미쳤는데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제 블러셔 발라볼게요. 요건 아직 뜯지도 않았거든요. 짠! 요런 컬러입니다. 요 22호 당도 초과해 먼저 바르고 그 위에다가 23호 꼬습 달달해 이거 발라볼게요.
짱순의 뜻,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 대학 졸업 후 계획.
이렇게 또 남겨주셨거든요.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제가 2년 전에 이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영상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짱순 뜻! 이거 유튜브 시작하고 진짜 많이 들었던 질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보다도 제 실제 지인들한테 진짜 이 질문을 많이 들었어요. 영상에서도 몇 번 말한 적 있는 것 같은데 짱순은 제가 1살 때부터 집에서 불리던 별명입니다. 제가 머리가 진짜 짱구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억이 안 나지만 <laughs> 저희 할머니께서 지어주신 별명이라고 해요. 어릴 때부터 항상 집에서 그렇게 불렸는데 집에서만 불리는 거다 보니까 제 친구들, 제 지인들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 유튜브 시작하고 왜 이름이 짱순이냐고 진짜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 시작할 때 이렇게 이름을 크게 고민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제 이름으로 하자니 제 이름이 좀 흔한 편이고 짱순 하면은 되게 특색 있고 기억에도 잘 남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 오랜 별명인 짱순을 제 유튜브 이름으로 쓰고 있어요. 자, 이렇게 블러셔까지 발라줬는데 근데 블러셔가 생각보다 발색이 엄청 연하게 올라와가지고 지금 살짝 아쉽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 컬러를 더 발라줄게요. 대학 졸업 후 계획. 저 작년 2월에 졸업을 했거든요. 졸업한 지 좀 됐어요. 저는 대학 졸업 후에 올리브영 알바랑 유튜브를 계속 병행을 했고 올리브영 퇴사하고 나서는 이렇게 유튜브를 직업으로 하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너무 적성에 맞고 재밌어서 유튜브를 더 열심히 해보려고 이렇게 작업실도 구한 거라서 앞으로도 이렇게 영상으로 꾸준히 여러분들과 만날 계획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하이라이터 사용해줄게요.
짠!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마쳤고요. 모든 질문에 다 답변을 하지는 못했는데 하나 더 해보자면은 앞으로 하고 싶은 컨텐츠 궁금해요. 일단 저는 요리 컨텐츠도 해보고 싶고 그리고 좀 여러분들과 더 친밀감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해보고 싶거든요. 마음 같아서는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여러분들이랑 수다도 떨고 싶고 아니면은 고민 상담 컨텐츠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고 학창 시절에 되게 여러 가지 꿈이 있었는데 제가 또 라디오 DJ도 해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연 같은 거 읽어주는 그런 컨텐츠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도 여러분들께서 보고 싶어 하시는 컨텐츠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가장 크기 때문에 평소에 댓글로 보고 싶은 영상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느덧 11시가 다 되어가서 저는 이제 정리를 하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종종 인스타에 무물 질문 올려볼 테니까 제 인스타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또 오늘 이렇게 웜톤 메이크업 해봤는데 어떤가요? 블러셔가 생각보다 발색이 그렇게 잘 올라오진 않아서 블러셔는 조금 저는 아쉬운데 팔레트로 아이 메이크업 한 거랑 여기 하이라이터 넣어준 거 그리고 이 입술 표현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오늘 메이크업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